Chunk Story, Unit 24.
그 시절이 떠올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크스토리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영어 공부하실 준비 되셨나요?
Let's go.
각 단원마다 이것만큼은 꼭 알아둬야 됩니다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각 단원에 세 가지씩이 있어요. 이 단원을 다 공부하고 나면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표현은 꼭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표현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Contents.
이번 단원에서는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
Scene 1. 과거를 그리워하는 표현 I miss the time when. Scene 2. 잊지 못하는 일을 말할 때 쓰는 표현 I will never forget ing. Scene 3. 격식을 갖춘 감사 표현 I really appreciate. 오늘 배워야 될 내용을 전체적으로 들어봅시다.
Today's dialogue.
Scene 1.
I miss the time when I was a superhero.
Scene 2.
When I was a superhero, I saved hundreds of thousands of people. I was at the center in the parade, and the whole nation applauded and shouted. I'll never forget getting applause.
Scene 3.
Wow, you're the best in the world, superhero.
I really appreciate your encouragement. I'm your superhero. If you are in danger, just call me. I'll come to you anytime.
여러분 어떠셨나요? 맞아요. 어떤 건 잘 들리고 또 어떤 건 잘 안 들렸고 그렇죠? 괜찮습니다. 오늘 강의를 다 듣고 나면 완벽하게 이해 가능하실 거예요. Scene 1. 그 시절이 그리워요.
Check it. Scene 1.
대화를 듣고 그림과 질문을 고려해서 알맞은 답을 골라봅시다. 우리 대화 먼저 듣고 올게요.
Scene 1.
I miss the time when I was a superhero.
Scene 2. Question: What is Mr. Chunk thinking of? 1. I miss the time when I was young. 2. I miss the time when I was a superhero. 3. I miss the time when I was a teacher.
네, 잘 들으셨죠? 정답은 몇 번인가요? 1번에 보면은 내가 젊었을 때가 그립다라는 얘기고 2번은 내가 슈퍼히어로였을 때 그때가 그립다 하는 이야기고 세 번째는 내가 선생님이었을 때가 그립다라는 말인데 스크립트와 똑같으니까 금방 찾으셨을 거예요. 몇 번이죠? 2번이죠. 슈퍼히어로였을 때 그때가 그립다 하는 이야기죠.
Scene script.
자, 우리 한 문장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청크 씨가 뭐라고 했냐면 I miss the time when I was a superhero 했어요. I miss the time 하고서 슬래시 돼 있죠? 요거는 무슨 표시라 그랬죠? 네, 청크 표시예요. 요 덩어리로 끊어 읽고 그 다음에 덩어리로 끊어 읽고 그리고 다 되면 요거를 한데 합쳐서 또 읽고 이런 식으로 다 하면 훨씬 빠르게 할 수 있다 그랬죠? 아, 그리고는 또 I miss the time 다음에 나오는 이 chunk를 이렇게 다른 걸로 갈아 끼울 수 있다 그랬어요. I miss the time 하면 나는 그 시절이 그리워 라는 뜻이고 when I was a superhero, when 뭐뭐 할 때죠. 여기서는 내가 슈퍼히어로였을 때 그때가 그리워 이런 얘기죠. 만약에 I miss the time 다음에 when I was young 이렇게 하면 뭐예요? 내가 어렸을 때 또는 젊었을 때가 그리워 이런 얘기고 I miss the time when I was a teacher, 내가 선생님이었을 때가 그리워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바꿨을 수 있어요.
Study and speak it.
자, 조금 전에 했던 문장 또 다시 나왔는데요. I miss the time when I was a superhero. 이렇게 나왔죠? 여기에 miss time superhero 요거를 빨간색으로 해놨죠? 요 부분이 중요한 단어니까 이것을 강하고 세게 발음해 주란 얘기예요. 그러면 전달력이 더 좋게 됩니다. 형태는 miss the time when 플러스 주어 동사 이런 형태로 나왔는데 해석은 뭐뭐이었던 시절을 그리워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과거의 시절을 그리워하는 표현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씁니다. The time when 주어 동사는 뭐뭐가 무엇이었을 때를 말할 때 쓰는데 슈퍼히어로였을 때를 그리워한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들어갔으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핵심 단어는 miss time superhero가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강하게 발음해 주면 됩니다. 자, 다음은 핵심 표현이 들어간 문장 다시 한번 보는 거죠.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I miss the time, I miss the time, I miss the time. 요거로 시작되는 말이죠. 어떤 시절이 그립다라고 할 때 I miss the time을 쓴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계속 무한정으로 바꿀 수가 있다. 첫 번째, 내가 젊었을 때 그때를 그리워한다 하니까 when I was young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내가 슈퍼히어로였었던 때를 그리워한다라는 거니까 when I was a superhero. 그 다음에 내가 선생님이었던 때가 그리워요. When I was a teacher. 이렇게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더 설명을 하지 않겠어요.
Scene 2. 나는 절대 못 잊어요.
Check it. Scene 2.
대화를 듣고 그림과 질문을 고려해서 알맞은 답을 골라봅시다. 우리 대화 먼저 듣고 올게요.
Scene 2.
When I was a superhero, I saved hundreds of thousands of people. I was at the center in the parade, and the whole nation applauded and shouted. I'll never forget getting applause.
Question: What is Mr. Chunk thinking of? 1. I'll never forget playing soccer. 2. I'll never forget getting applause. 3. I'll never forget running with my puppy.
네, 잘 들으셨죠? 청크 씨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요? 지금 1번은 축구하던 것을 잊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고, 2번은 박수 받던 때를 잊지 못할 것이다. 그 다음에 puppy와 함께, 강아지와 함께 달리기를 하던 때를 잊지 못할 것이다. 잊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나왔죠? 몇 번이 답이죠? 네, 2번이 되겠습니다.
Scene script.
자, 조금 더 밀착해서 문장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청크 씨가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When I was a superhero, 내가 슈퍼히어로였을 때, 이런 얘기죠. When은 뭐뭐 할 때 라는 뜻이고, I saved, save 하면은 구하다 이런 뜻이죠. I saved, 나는 구했다. 뭐를? Hundreds of thousands of thousands of people. Hundred는 100이고 thousand는 1000이죠. Hundreds s 붙었죠. Thousands s 붙었죠. 그래서 hundreds of thousands of 이렇게 붙이면은 수백 수천의 사람들 뭐 이런 식으로다가 쓰인다는 거, 굉장히 많은 수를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무슨 소리냐면 내가 슈퍼히어로였을 때 나는 수백 수천의 사람들을 내가 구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청크 씨가 젊었을 때 뭐 굉장한 일을 했나 봐요.
Scene script.
자, 청크 씨가 얘기하고 있죠. I was at the center in the parade. 자, I was at the center 하면은 센터는 가운데잖아요. 중앙. 그죠? 나는 중앙에 있었어요. In the parade. Parade는 행렬 같은 거, 이런 거 길게 늘어서서 가는 거 있죠. 행렬의 그 중간, 중앙에 있었어요. 가운데 있었어요. 주로 이제 주인공들이 이렇게 막 가운데 있게 되죠. And the whole nation 하면은 전 나라가, 전체 나라가, 온 나라가 applauded and shouted. 자, applaud 하면은 박수갈채를 치다, 박수를 치다. 막 굉장히 환호하면서 치는 거 있죠. 그다음에 shout는 막 소리를 지르는 거죠. 막 사람들이 소리를 치면서 박수를 치면서 이 가운데에 있는 그 청크 씨한테 환호를 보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 밑에 우리 중요한 표현이 하나 나오는데, 자, 여기에 보면은 I will never forget Getting applause 나왔어요. 그러면 never forget 하면은 잊을 수가 없어요. 절대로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Getting applause. applause는 박수 갈채. 아까는 applaud라고 나왔죠? 그거랑 차이점은 applaud는 동사예요. 박수를 치다 이런 뜻이고 applause는 박수 또는 박수갈채라는 명사예요. 그래서 나는 절대로 잊을 수가 없어요. 박수갈채를 받았던 것, get이니까 받은 거죠. 그러니까 박수갈채 받았던 그때를 절대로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이런 말이에요.
Study and speak it.
네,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고 있어요. I will never forget getting applause 나왔는데 I will never forget 다음에 동사 ing, 동사에 ing 붙인 거는 여기서 이제 동명사죠. 이렇게 동명사가 나왔을 때는 뭐뭐 했던 것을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미 했던 일을 잊을 수 없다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Never는 결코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not이 없어도 이 never만 가지고도 부정문을 만들 수 있어요. 결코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뜻이 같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not보다는 조금 더 강한 부정의 표현이에요. 자, 그리고 forget 다음에 동사 원형의 ing가 나왔잖아요. 동사 원형의 ing를 우리 동명사라고 부르죠. 동사였는데 요거를 ing를 붙여서 명사가 된 걸 동명사라 하는데 이렇게 forget 다음에 동명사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과거에 있었던 일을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forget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올 경우 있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에는 앞으로 해야 될 것을 잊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요거 구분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I will never forget to bring my textbook 이렇게 하면 이때는 to bring 하면은 가지고 와야 될 것을, 앞으로 가지고 와야 될 것을 잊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또 강세를 한번 살펴보면 부정어인 never는 never 이렇게 앞쪽에 액센트가 있어요. 그런데 forget은 forget 하고 이음절에 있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것도 강세를 잘 살려서 말을 해주셔야 그게 전달이 정확하게 잘 됩니다. 자, 세 개의 문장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I will never forget 다음에 동명사가 나왔을 때 옛날에 있었던 것에 대해서 잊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잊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표현이라는 걸 조금 더 익숙해지도록 해봅시다. I will never forget playing soccer. 뭐예요? 잊을 수 없는데 뭘 잊을 수 없냐면 옛날에 축구했던 걸 잊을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I will never forget 그 다음에 Getting applause, 아까 얘기했죠? 큰 박수갈채를 받았던 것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I will never forget running with my puppy 그랬어요. Puppy는 이제 강아지죠. 그래서 강아지와 함께 달렸던 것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will never forget 다음에 자기가 잊어버릴 수 없었던 거를 이렇게 동명사 형태로 해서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서 연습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Scene 3. 정말 고마워요.
Check it, Scene 3.
대화를 듣고 그림과 질문을 고려해서 알맞은 답을 골라봅시다. 우리 대화 먼저 듣고 올게요.
Scene 3.
Wow, you're the best in the world, superhero.
I really appreciate your encouragement. I'm your superhero. If you are in danger, just call me. I'll come to you anytime.
Question: what would Mr. Chunks say in this situation? 1. I really appreciate your love. 2. I really appreciate your help. 3. I really appreciate your encouragement.
네, 잘 들으셨죠? 청크 씨가 이 상황에서 무엇이라고 말할 것 같은가요? 여기 situation 하면은 상황이란 뜻이죠. 이러한 상황, this situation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뭐라고 말할 것 같습니까? 라고 얘기했어요. 대화 내용에서 이미 나왔죠? 몇 번이죠? 네, 3번이 되겠죠. 자, 1번에 보면은 뭐에 대해서 감사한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우리 appreciate라는 단어를 알아야 되는데 appreciate는 감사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 감사하다 알고 있는 거 뭐 있어요? Thank you 이거 있죠? Thank라고 하는 단어보다 요 appreciate는 조금 더 형식적이면서도 정중하게 굉장히 더 감사하다는 표현을 더 성의 있게 표현을 할 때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I really appreciate your love. 당신이 보여준 그 사랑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또 2번은 당신이 도와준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3번은 encouragement 하면은 격려죠. 용기를 북돋아주고 뭔가 이렇게 격려해 주는 걸 얘기해요. 그래서 격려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로 really가 들어갔으니까 그냥 really 빼도 되는데 really 들어갔으니까는 또 정말로 대단히 감사하다라는 거를 더 강조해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
Scene script.
자, audience라고 나왔는데 audience는 청중이에요. S가 붙어서 이제 청중들이 되는 거죠. Audience들이, 청중들이 미스터 청크한테 환호하면서 뭐라 그러죠? Wow, you are the best in the world, superhero. 여기서 superhero는 이제 미스터 청크를 일컫는 말이죠. 부르는 말이고, wow 하면서 you are the best, best 뭐야? 최고다 이런 얘기죠. In the world. 세상에서 당신이 최고예요. 슈퍼히어로라고 이렇게 환호를 하면서 칭찬하고 있죠.
네, 청크 씨가 I really appreciate 하면은 뭐죠? 아까 얘기했듯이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는 얘기고 your encouragement, encouragement 격려라 그랬어요. 저한테 이렇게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m your superhero. 나는 당신들의, 여러분들의 슈퍼히어로입니다. If you are in danger, in danger, danger 하면은 위험이죠. 그래서 you are in danger니까는 당신이 그 위험 안에 있다면, 만약에 당신이 위험 속에 처한다면 just call me. 저한테, 저를 부르세요. 저한테 알려주세요. I will come, come. 내가 가겠습니다. To you anytime, to you anytime. I will come to you anytime이죠. 그래서 당신한테 anytime은 언제든지, 언제라도 내가 달려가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읽을 때 이렇게 슬래시 되어 있는 chunk 부분 단위로 끊어 읽으면 되겠어요. 길죠? 지금 마지막 문장 보면 if you are in danger, if you are in danger 또는 just call me, just call me. If you are in danger, just call me 이런 식으로다가 이어서 하면 돼요. I will come, I will come, I will come to you anytime, to you anytime. I will come to you anytime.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Study and speak it.
자, 조금 전에 했던 문장 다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게요. I really appreciate 하면은 정말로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인데 요거 다음에는 뭐에 대해서 감사하는지 감사한 이유를 나타내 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는 명사나 명사절 형태로 와야 되고요. 해석은 뭐뭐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는 뜻으로 감사의 마음을 강조할 때 하는 표현이에요. Really는 정말 뭐뭐해 라는 뜻으로 very나 so처럼 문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뜻을 강조할 때 쓰는 거예요. Really의 R 발음을 할 때는 입술을 둥글게 쭉 내밀었다가 입술을 양쪽으로 납작하게 하면서 소리를 내줍니다. Really 이렇게. Appreciate와 your encouragement는 이어서 바로 읽어서 appreciate 하고 appreciate your 이렇게 따로 읽지 말고 appreciate your encouragement 이런 식으로다가 읽어주면 더 좋겠습니다. 네, I really appreciate 다음에 뭐가 나온다 그랬죠? 감사한 이유를 명사나 명사절 이런 것들로 나타내줘야 된다 그랬죠? 명사, 명사구, 명사절 이런 거 명사형으로 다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So I really appreciate your love. 당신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I really appreciate your help. 당신이 도와준 것에 대해서. 그 다음에 I really appreciate your encouragement. 그래서 encouragement는 격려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한테 감사를 할 때 그냥 thank you 이런 것만 쓰지 말고 I really appreciate 한 다음에 그 감사한 이유를 거기다가 뒤에 말을 붙여갖고 말을 상대방한테 한번 전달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Review. Practice at 1.
자, 문장의 해석과 주어진 단어를 활용하여 빈칸을 채워봅시다. 필요할 때는 단어의 형태를 바꿔도 됩니다. 1번. 나는 유치원 시절이 그리워. Kindergarten이 유치원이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뭐뭐가 그리워 무슨 표현이었죠? I miss the time이었죠. 그리고 언제 언제 무슨 뭐뭐 할 때가 그리워 하니까 뭘 써요? When을 쓰죠. When. When I was in kindergarten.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2번. 그는 그의 20대 중반을 그리워한다. 우리 그리워한다는 miss 배웠고요. 20대 중반을 뭐라고 하느냐면 in the middle of his 20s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이때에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기에 주어가 1번에서는 나였는데 2번에서는 그잖아요. 그는 이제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he missed the time 그러면 안 돼요. miss에다가 es를 붙여서 he misses the time when he was, 그죠? When he was in the middle of his 20s, 20s 이렇게 읽어줍니다. 주의할 점, he 다음에는 miss에 es를 붙여줘요. 3인칭 단수가 주어일 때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3번. 3번과 4번은 I will never forget 다음에 ing 형태의 동명사가 나와서 옛날에 뭐뭐 했던 것을 잊을 수가 없다 하는 그런 표현 우리 한다고 배웠죠? 그거 묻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어떤 형태라 그랬어? I will never forget 다음에 ing형, 동사 원형에 ing형이 와야 과거의 것을 잊어버린다는 얘기고, to 부정사가 오면 앞으로 되어질 미래에 대한 것을 잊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다가 하는 거라 그랬죠? 그럼 여기에 처음 만났을 때를 잊을 수가 없는 거니까 만나다, meet죠. 그죠? 근데 meet에 ing를 붙여서 meeting 이렇게 되는 거죠. I will never forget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첫 번째로 처음 만났을 때니까 for the first time 이렇게 되겠죠. 4번. 학교에서 공부하던 때를 잊을 수가 없어. Study 공부하다죠. I will never forget 까지는 알 수 있을 거예요. 공부하던 거, 옛날에 했던 거를 잊을 수가 없다는 거니까 study에다 ing를 붙여서 studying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in school이 되겠죠. In the school 해도 뭐 틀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in the school하고 in school의 차이점은 뭐냐 하면 in the school 할 때 the가 붙으면은 그 학교라는 건물에 중점을 더 두는 거고 the 없이 그냥 in school 하면은 학교에서 그 안에서 공부하는 데가 학교잖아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그것까지 같이 포함을 할 때에는 the를 굳이 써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학교에서 공부하던 때를 잊을 수가 없는 거니까 in the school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in school이라고 하는 게 훨씬 더 맞다고 보입니다.
자, 5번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6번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정말 감사합니다. 되게 formal하고 성의 있게 얘기할 때 thank you라는 말 말고 뭐가 있다 그랬죠? 네, appreciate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I really appreciate 요거를 앞에다 해주고 그 다음에 뒤에 어떤 점이 고마운지 그거를 명시를 해주는데 명사나 명사구, 명사절로 해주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도움이라고 했으니까 I really appreciate all your help가 되겠죠. 그 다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때에 시간을 내서 이렇게 시간 들여서 나와 함께 해주시는 거 이런 거를 할 때는 take란 단어를 써서 take the time 하면 시간을 들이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 부분이 비었네요. Really가 되겠죠. I really appreciate 하고 그 다음 뭐예요? I really appreciate you까지 나와 있죠. 그리고 나서 뒤에는 taking the time 이라고 해주면 되겠어요. 당신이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해준 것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드린다 라는 뜻으로 take에 ing를 붙여서 taking the time이라고 하면 됩니다.
Practice it 2.
빨간색 글씨에 강세를 두어 문장을 자연스럽게 읽어봅시다. 한 번씩 읽을 때마다 옆에 있는 네모 박스에 체크 표시를 해보세요. 총 5번씩 읽어보세요.
1. I miss the time when I was in kindergarten. I miss the time when I was in kindergarten. I miss the time when I was in kindergarten. I miss the time when I was in kindergarten. I miss the time when I was in kindergarten. 2. He misses the time when he was in the middle of his 20s. He misses the time when he was in the middle of his 20s. He misses the time when he was in the middle of his 20s. He misses the time when he was in the middle of his 20s. He misses the time when he was in the middle of his 20s. 3. I'll never forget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I'll never forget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I'll never forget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I'll never forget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I'll never forget meeting you for the first time. 4. I'll never forget studying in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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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I really appreciate all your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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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I really appreciate you taking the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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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ally appreciate you taking the time.
Try 1.
여기 나온 그 만화와 표현이 연결이 되게끔 이제 연결 지으라 하는 얘기인데 사실은 어떤 것에 연결을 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그동안 우리가 청크스토리 이야기를 쭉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그 만화를 보면서 잘 살펴보면서 왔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어떤 표현인지 알아야 되겠죠. 첫 번째 나온 표현 보면은 나는 그 박수갈채를 받았던 그때를 잊을 수가 없어 이런 얘기고, 두 번째는 뭐예요? 슈퍼히어로였던 그때가 그리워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의 격려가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격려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첫 번째 그림을 보면은 관중들 앞에서, 청중들 앞에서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아주 신이 나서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거가 되겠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감사하는 그 세 번째 거가 연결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에 보면은 말풍선이 이렇게 있는데 생각을 하는 거죠. 옛날에 이랬었었어 라고 생각하는 그런 거니까 가운데 있는 I miss the time when I was a superhero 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거에 나는 그 박수갈채를 받았던 그때를 절대로 잊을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그 말을 첫 번째 있는 문장을 맨 마지막 그림과 연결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Try it too.
자, 그림과 의미를 보고 빈칸에 알맞은 영어 표현을 써본 뒤 말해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죠. 선생님 설명을 듣기 전에 여러분들은 꼭 혼자서 풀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서 내가 잘 했는지 못했는지만 확인하는 용도로 쓰셔야 돼요. 선생님 설명할 땐 다 아는 것 같지만 혼자 할 땐 또 모를 수 있으니까 반드시 혼자서 복습을 하고 그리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했다라고 선생님 생각을 하고 답을 맞춰줄게요. 나는 그 시절이 그리워요. I miss the time. 그죠? 내가 뭐뭐 했던 그때 그럴 때는 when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when I was a superhero. 내가 슈퍼히어로였던 그때가 그리워요 하는 거죠. 그 다음 2번. 나는 절대 잊을 수 없어요. I will never forget. 그죠? I will never forget 다음에는 동사에 ing형을 붙인 동명사가 와서 과거에 어떤 어떤 했던 것을 잊을 수가 없다. 이렇게 하는 거라 그랬죠. 큰 박수 받는 거는 get applause니까 getting applause라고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정말로 감사해요. I really appreciate. 그죠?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고요? 당신의 격려에 대해 명사나 명사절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래서 your encouragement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반복해서 소리내서 읽어보도록 하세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24과를 마쳤습니다. 다음에 25과에서 만나도록 해요.